안녕하세요. 오디오 웹진 풀레인지의 오디오 칼럼니스트 주기표입니다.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미만으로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오디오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피커 추천편 보고 오셨습니까? 오늘 영상은 그 스피커들의 매칭하기에 좋은 앰프에 대한 설명 영상입니다. 먼저 추천해드린 스피커들의 가격이 제일 저렴한 스피커가 실구매 가격 기준으로 삼백만 원 후반이었죠. 그리고 제일 비싼 스피커는 약 칠백만 원 정도 하는 스피커였습니다. 칠백만 원 정도 하는 스피커에 앰프를 매칭을 하자면은 어, 남아있는 예산이 삼백 정도가 되는 것이고, 삼백만 원대 혹은 한 오백만 원 정도 하는 스피커에 앰프를 매칭을 하자면은 사백만 원이나 오백만 원 정도 하는 앰프까지도 매칭이 가능하겠죠. 삼백만 원 정도 하는 앰프를 매칭을 하면 전체 예산이 뭐 육백만 원대, 적게는 육백만 원대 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산이 좀 세이브가 가능하겠습니다. 오늘 추천은 한 가지 제품에 포커스를 맞춰서 왜 이런 제품을 추천하게 되는 것인가, 그 이유와 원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한 가지 제품 외에 플러스 알파로 다른 성향의 제품도 한 가지 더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앰프의 성능과 가치를 판단을 할 때 두 가지로 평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첫째는 구동력, 둘째는 음색의 매력이다 라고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내 시스템과 내 스피커에 어울리는 앰프는 뭐냐 라는 것을 그냥 단순히 좋다 나쁘다라만 따지면 안 되고 그 두 가지를 별개로 따로 따져봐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구동력이라는 것은 일종의 운동성을 말하죠. 이게 이제 그 사람으로 치자면은 육체적인 능력에 있어서 확인이 가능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구동력이라고 이해하시면은 이야기가 쉽고요. 음색의 매력이라는 것은 소위 말하자면은 음악성을 말하죠. 이것은 이제 어떻게 보자면은 주관적일 수밖에 없는 음악성에 대한 부분인데, 사람으로 치자면은 정신적인 부분, 감성적인 느낌, 경우에 따라서는 운동성이나 에너지감이나 뭐 체감상 출력이나 이런 느낌이 좀 한참 떨어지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음색의 매력, 사람이 노래를 부르는 노래의 촉감, 악기를 재생했을 때 그 악기의 질감이 나한테 마음에 들어버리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음질이 마음에 들어지는 그런 감성적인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앰프를 하나를 평가를 할 때는, 아, 이 앰프는 구동력은 십 점 만점에 조금 아쉬운 칠 점인데 음악적인 매력이 구 점이야. 그래서 구동이 좀 쉬우면서 소리가 쉽게 잘 나와주는 스피커라고 매칭을 하면, 아, 구동력이 조금 아쉽더라도 괜찮아, 음악적인 부분에서 만회가 되기 때문에. 근데 반대로 내가 좀 파워풀한 사운드를 좋아해, 구동력 좋아야 돼요. 그 특성이 떨어지게 되면은 원하는 느낌, 그 파워풀한 느낌이라든지 생동감 있는 느낌이라든지 이런 느낌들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앰프를 보실 때에는 리뷰라든지 사용기라든지 참고를 하실 때에는 앰프가 가지고 있는 구동력이라는 특성과 음색의 매력이라는 이 두 가지 특성을 따로 이렇게 어, 확인을 할 수 있다라면은 나에게 맞는 앰프, 앰프의 가치, 성능, 어, 내 시스템에 맞는지 이런 것들을 참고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백만 원 이상에서 천만 원 미만으로 최고의 오디오 시스템을 꾸미는데 가장 적합한 앰프 딱 하나를 추천을 하자라면 저는 Arcam의 SA30을 추천하겠습니다. 물론 더 비싼 앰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Naim Audio의 Naim Uniti NOVA도 갖다 놨습니다. 음악 재생 기능까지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스피커만 잘 선택을 하고 매칭을 잘한다면 올인원 앰프로 해결하는 게 더 좋긴 하겠죠. 얼마 전에 영상에서는 <laughs> 올인원 앰프 말고 다른 일반 앰프들의 매력도 좀 그 경험을 해보자 이런 이야기를 제가 열변을 토했지 않습니까? 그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확률적으로는 대세는 이제 올인원 앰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핵심 포인트는 합리적인 비용 내에서 하이엔드적인 사운드를 들어보자. 내가 선택한 스피커를 최대한 잘 구동을 시켜보고 음색적인 매력도 매력적으로 만들어보자. 이게 관건이에요. 제가 최근에는 설명을 하면서 백 점 만점 이야기를 꽤 자주 합니다. 팔십 점이 넘어야 준수한 것이다. 팔십오 점이 넘어야 우수하다. 구십 점이 넘어야 훌륭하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구십 점이 넘어야 좀 만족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 기준은 구십 점이지만 팔십 점은 넘어야 비싼 돈을 투입한 보람이 있는 거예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요즘은 사실상 앰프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증폭 방식이 어떤 방식이냐. 에이비 클래스, D 클래스 증폭 방식이죠. D 클래스 방식이 효율이 좋아요. 똑같은 전류를 입력을 시켰는데 결과적으로 나오는 파워는 약하다 이거예요. 사실상 이게 에이비 클래스 증폭 방식이에요. 옛날 방식이다 보니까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 과거에 고상하게 클래식 음악을 들으신다는 분들 사이에서는 과거의 D 클래스 증폭 방식은 음질이 거의 쓰레기 취급을 당했던 거예요. 소리가 일단 깨끗한 대신에 촉감이나 온기감이나 이런 것 느낌들이 차가워요. 그러니까 섬세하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음악을 감상한다라는 취지에서는 D 클래스 방식보다는 여전히 아직까지는 에이비 클래스 방식이 더 낫다. 근데 그 제품들로 마음에 드는 음질을 만들려면은 앰프의 가격이 너무 비싸죠. 그럼 이거를 정말 효율적으로, 합리적으로 정말 좋은 가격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기본적으로 에너지가 크게 필요하지 않을 때에는 일반적인 에이비 클래스 방식으로만 사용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좀 난이도가 높은 음질을 내줘야 된다. 그때 이렇게 power boost를 해주는 그런 기능을 탑재를 하면 상당히 효율적이지 않을까? 이거를 정말 잘해줄 수 있게끔 설계를 해주면 이게 상당히 획기적인 새로운 에이비 클래스 방식의 앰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요? 기본적으로 신호 자체를 증폭을 하는 방식 자체는 에이비 클래스 증폭 방식인데, 출락에 더 파워풀한 음을 내고자 할 때 전용의 power boost 기능, 전용의 앰프부를 새롭게 추가로 탑재를 한 방식을 보고 G 클래스 방식이라고 부릅니다. 현재까지 이 G 클래스 방식이라는 것은 제가 방금 설명드린 대로 두 개의 앰프가 하나의 몸체에 들어가 있다고 보면 돼요. 두 개의 앰프 증폭 레일이라고 합니다. 그럼 얘네들이 교차를 하면서 조화를 이루면서 사운드를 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걸 조율하기가 어려워요. 난이도가 어렵고 설계하는데 돈이 더 들고 난이도가 어려워요, 설계하는데. 그래서 그 방식이 좋다라는 것은 다 알고 있고 인정을 하고 있지만은 그 방식으로 앰프를 제작하는 회사가 현재까지는 극히 드물어요. 그런데 그 G 클래스 방식으로 굉장히 성공적으로 앰프를 제작을 해내고 있는 회사가 바로 Arcam. 중요한 것은 해당 가격대에서 클라이언트, 의뢰인이 딱 정해진 조건 내에서 항상 최고의 대안, 최고의 선택이 뭐냐, 그걸 선택해 내는 게 중요한 거죠. G 클래스 방식은 D 클래스 방식이 가지고 있는 소리의 선명도나 소리의 스피드나 다이나믹이나 이런 특성도 팔 점 오 점 이상이고요. 에이비 클래스, 기본적인 증폭 방식 자체는 에이비 클래스 방식이기 때문에 에이비 클래스 증폭 방식이 가지고 있는 소리의 부드러움이라든지 밀도감이라든지 섬세함이라든지 담백함이라든지 이런 특성들도 팔 점 오 점 이상이 가능한 앰프 방식인 거예요. 제가 각 앰프 방식별로 비슷한 가격대의 앰프들을 채점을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는 제 개인적인 지극히 주관적인 채점이기 때문에 재미삼아서 그냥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비슷한 가격대의 에이비 클래스 방식 앰프의 음의 밀도가 육에서 칠 점 오입니다. 음의 유연함은 칠에서 팔 점 오. 아, 팔 점 오면은 꽤 높은 점수예요. 음의 탄력감이 오에서 육 점 오. 음의 부드러움과 섬세함이 칠에서 팔 점 오. 모든 대역의 분해력과 선명도가 오에서 칠 점 오. 저음의 양감이 칠에서 팔 점 오, 저음의 중량감이 육에서 칠 점 오, 저음의 스피드와 단단함이 오에서 칠 점 오. 그렇다면 비슷한 가격대의 D 클래스 방식의 앰프는 어떻느냐? 음의 밀도는 사에서 육 점 오, 오 점 이하까지도 나왔습니다. 음의 유연함이 사에서 칠, 음의 탄력감이 오에서 칠, 음의 부드러움과 섬세함은 사에서 육 점 오, 모든 대역의 분해력과 선명도가 칠 점 오에서 무려 구 점까지 나옵니다. 저음의 양감은 사에서 육 점 오, 저음의 중량감은 오에서 육, 저음의 스피드와 단단함이 칠에서 팔 점 오입니다. 특정 앰프를 딱 정해놓고 채점을 한 게 아니고 비슷한 가격대의 D클래스 방식의 앰프와 앰프의 장점과 단점을 좀 극대화해서 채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 점까지 나오는 거죠. 솔직히 비슷한 가격대에서 D클래스 방식의 앰프들이 저음의 양감이 없죠. 저음의 양감이 없다 보니까 사 점까지도 나오는 거예요. 잘못하면. 경우에 따라서 제가 매칭을 해서 들어보면 저음이 그냥 안 나와요. 저음의 풍부함이나 저음의 진득함이나 저음의 밀도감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냥 보면은 뭐 팔 점 오 점, 구 점 같은 장점도 있기는 하지만 유독 오 점, 사 점 이런 치명적인 단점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G클래스 방식의 Arcam 에스에이 삼십을 평가를 해보면 어떨까요? 음의 밀도는 칠에서 팔 점 오, 음의 유연함은 육에서 칠 점 오, 음의 탄력감이 칠에서 팔 점 오, 음의 부드러움과 섬세함이 칠에서 팔, 모든 대역의 분해력과 선명도가 칠에서 팔 점 오, 저음의 양감이 육에서 칠 점 오, 저음의 중량감이 칠에서 팔, 저음의 스티-, 스피드와 단단함이 칠에서 팔 점 오입니다. 자, 보면은 어, 소리의 선명도는 D클래스 방식보다 좋지는 않습니다. 어, D클래스 방식하고 비교를 했을 때 각각 영 점 오 점씩 뒤진다라고 어찌됐든 저는 그렇게 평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나는 소리의 선명도만 아주 그냥 몰빵을 하겠다. 소리의 선명도만 좋으면 되지 다른 거는 다 포기해도 나는 좋다. 그냥 나는 소리가 그냥 깨끗하게만 나오면 돼. 그러면 그냥 D클래스 방식 하시면 됩니다. 좋게 말하면 에스에이 삼십은요, 상당히 스피드감이 있으면서도 탱글탱글해요. 이 비싼 가격대 앰프 치고 근력이, 근력과 스피드가 제일 좋은 앰프예요. 정말 신기하리만큼 다른 앰프들을 압도를 해요. 이 탱글탱글함과 음의 밀도와 근력이라는 느낌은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앰프들을 압도를 합니다. 좋은 앰프라는 것은 모든 대역의 에너지가 충실해야 됩니다. 중고음을 선명하고 명징하고 정교하고 깨끗하게 내줄 수 있는 능력도 좋아야 되고, 고음역대 바로 밑에, 밑에의 중역대, 중역대는 얇은 중역대도 있고 도톰한 중역대도 있어요. 그 얇은 중역대의 선명도도 잘 표현을 해줘야 되지만은 아랫대의 중역대의 소리의 밀도감과 찰진 느낌, 그 느낌도 잘 표현을 해줘야 돼요. 근데 에스에이 삼십은 그런 느낌을 너무 잘 표현을 해줘요. 소리의 두께감이라든지 사실상 그 바이올린 사운드하고 첼로의 사운드의 두께감이나 소리의 풍부함이나 하모니컬의 풍부함의 차이는 구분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남성 보컬하고 여성 보컬의 차이점이, 매력의 차이점을 명확하게 구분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소리를 너무 얇게만 표현을 하면 바이올린 소리가 듣기가 싫어져요. 고통스러워요. 여성 보컬도 너무 가벼워요. 때로는 유명한 여성 보컬들도 다이애나 크롤 같은 여성 보컬은 목소리가 종종 중성적으로 느껴질 때도 있어요. 보이시하죠? 그 보이시함을 음질로 표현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무조건 깨끗하다고만 해서 다 고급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 에스에이 삼십은 밀도감이 좋으면서 소리를 탱글탱글하고 힘있게 표현해주는 에이비 클래스 방식 같은 음을 내준다 이거예요. 앰프에 요구되는 그런 다양한 덕목에 있어서 굉장히 준수하면서도 훌륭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올인원 앰프가 에스에이 삼십이다 이거예요. 포칼 칸타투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좋은 스피커예요. 가성비도 좋고. 그런데 포칼 칸타투가 가지고 있는 딱 한 가지 단점이라면 밀도감이 떨어지는 앰프를 매칭을 하면 너무 얇은 사운드가 나와요. 중저음의 풍부함이나 밀도감이나 묵직함이나 중량감이 없게 표현이 된다 이거예요. 어떻게 매칭을 하면 그렇게 표현이 되겠어요? D클래스 방식을 매칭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D클래스 방식을 매칭을 하면, 흔한 D클래스 방식을 매칭을 하게 되면 아우 역시 포칼은 음악성이 너무 없어, 막 소리가 날라다니네, 너무 자극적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누가 그렇게 매칭하라고 시키지 않죠. 제 설명을 들으면 그렇게 매칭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밀도감과 탱글탱글한 텐션감이 좋은, 탄력감이 좋은 Arcam 에스에이 삼십을 매칭을 하거나 중저음을 풍부하게 재생하면서도 음악적인 질감의 느낌이 좋은 사실상 포칼과 같은 회사의 제품인 Naim Audio를 매칭을 하면 그런 단점이 드러나지 않는단 말입니다. 또 반대로 Arcam 에스에이 삼십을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을 했습니다만, 나는 내 개인적인 취향은 D클래스 방식은 설명을 들어보니까 나하고는 완전히 영 아닌 것 같고, 나는 클래식이나 재즈 비중이 높으면서도 좀, 좀 풍요하고 좀 감미롭고 자연스러운 사운드를 좋아해. 그러면서 나는 음악을 되게 오랫동안 들어. 그럼 그분들은 그냥 틀림없이 에이비 클래스 방식이 어울리시는 거예요. 부드러우면서도 감미로우면서도 자극적이지 말아야 되고, 자극적이지 않으려면 어떻게 됩니까? 소리가 섬세하고 감미로워야 되겠죠. 소리가 너무 얇아지면 안 돼요. 그리고 소리가 차가운 촉감보다는 따스하면서 섬세한 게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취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D클래스 방식보다는 에이비 클래스 방식이 어울리는 겁니다. Naim Audio에는 Uniti Nova라는 앰프가 있고요. 그리고 Uniti Nova보다 오히려 가격은 저렴한데 씨디 재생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Uniti Star라는 제품도 있어요. 물론 Naim Nova가 좀 더 상위 기종인 거는 맞습니다. Naim Nova를 물리면은 제가 추천했던 스피커들 있지 않습니까? 뭐 트라이앵글, 앙탈, 파인 오디오, 클래식 시리즈, 또 뭐 모니터 오디오, 뭐 포칼, 포칼하고 Naim Audio는 같은 회사입니다. 그래가지고 사실상 칸타 시리즈는 Naim Uniti 시리즈와 가장 찰떡궁합이게끔 제작한 스피커가 바로 포칼 칸타 시리즈예요. 그러니까 포칼 칸타 시리즈하고 Naim Audio하고 매칭을 했을 때는 실패할 확률이 지극히 적겠죠. 그러니까 방금 제가 소개해드렸던 스피커들은 스피커 편에서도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만 다들 밝고 개방적이면서도 구동이 어렵지 않은 깨끗한 중고음은 금방금방 쉽게 잘 내주는 성향들이에요. 근데 그 음들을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려면은 소리의 밀도만 더해주면 돼요. 소리를 좀 찰지게, 소리의 중간중간에 소리의 정보를 좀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좀 더 나는 좀 더 풍부하면서도 진한 사운드를 듣고 싶어. 그럴 때는 Naim Audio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Naim Audio NOVA 같은 경우가 어, Naim Audio 노바를 포함해서 다른 올인원 앰프까지 싹 다 포함을 했을 때 중저음이 가장 진득하면서도 풍성하게 나오는 앰프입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좀 감미로운 사운드, 뭔가 좀 진득한 사운드, 뭔가 풍성하면서도 격조 있는 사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 오래 음악을 들어도 피곤하지 않은 사운드를 추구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어울리는 올인원 앰프가 바로 Naim Uniti 노바예요. 근데 Naim Uniti 노바가 사실 우리나라 가격이 거품이 사실상 거의 빠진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실판매 가격이 거품이 거의 없는 가격입니다. 나는 우리 집 공간이나 내가 선택한 스피커 대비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집이 그다지 넓지 않는데 빈티지 클래식 텐 같은 기종을 선택을 했다. 그러면은 우퍼 유닛이 십 인치니까 저음이 적게 나오지는 않겠죠. 그런 경우에 나는 이미 스피커나 공간 대비 스피커 선택을 저음이 잘 나올 수 있는 기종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앰프에서까지 저음이 많이 나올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근데 내가 기능적으로 씨디 기능도 있으면은 좀 좋을 것 같고, 소리가 좀 더 Naim 노바는 너무 소리가 진득하게 나올 것 같으니까 Naim 노바보다는 좀 더 산뜻 발랄했으면 좋겠고, 그런 분들에게는 또 Naim Uniti 스타라는 기종이 또 딱 맞을 수가 있습니다. Naim Audio Uniti 시리즈에 스타라는 기종도 있고 노바라는 기종도 있고, 근데 사실상 디자인은 똑같죠. 크기도 똑같고 디자인도 똑같고, 딱 여기에 씨디 들어가는 줄 하나만 이렇게 그어져 있는 거 빼놓고는 다 똑같아요. 근데 워낙 사람들이 Naim 노바만 선택을 해요. 왜일까요? 스타를 써보신 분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가격 차이도 제법 나고 씨디도 기왕이면 재생하면 좋잖아요. 은근히 스타도 좋은 제품입니다. 사실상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 사이에서는 스타하고 노바의 음질 차이를 구분을 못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합리적인 선택을 하기 위해서 Naim NOVA 스타를 선택해 보시는 것도 참 괜찮겠다. 마무리를 하면서 좀 더 힘을 실어서 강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요, Arcam 에스에이 삼십은 가격도 별로 안 비싸죠. Arcam 에스에이 삼십이 가지고 있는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올인원 앰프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는 Arcam 에스에이 삼십이 가지고 있는 이 증폭 능력이라든지 오디오적인 성능에 있어서는 압도적입니다. 압도적.
그리고 제가 웬만하면 이런 표현까지는 안 씁니다만 비슷한 가격대에서 오백만 원 미만의 올인원 앰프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Arcam 에스에이 삼십은 비슷한 가격 대비 사실상 거의 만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능. 단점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구동력이나 매칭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오디오 소비자분들은요, 오디오를 구매를 하시면서 이미 삼분의 이는 실패하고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Arcam 에스에이 삼십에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오토 세팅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죠. 이 D-Lock Live 기능을 이용하면 오디오의 오자도 모르는 분이라고 하시더라도 그 어떤 공간에 오디오를 세팅하든 그 어떤 스피커를 매칭을 하던 팔십 점 이상은 무조건 확보가 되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좋은 기능이 어디에 있겠어요? 음향기기에 탑재가 될 수 있는 가장 모범적이면서도 가장 획기적인 기능이에요. 단순 일반적인 에이비 클래스 증폭 방식의 앰프가 아니라 일반 에이비 클래스 증폭 방식의 레-, 증폭 레일도 있고 거기 옆에 고성능의 파워 터보 부스트 증폭 레일도 따로 있어서 마치 이것은, 어, 일반적인 밸런스의 앰프와 고성능 앰프 두 개를 합쳐놓은 것 같은 그런 고성능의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앰프 증폭 방식, G 클래스 방식이기 때문에 오디오적인 능력에 있어서도 다양한 스피커를 매칭을 했을 때 오디오적인 능력에 있어서도 아주 훌륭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그렇다고 해서 기능이 떨어지느냐? 무선 네트워크 기능 다 완벽하게 되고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알씨 단자 탑재가 되어 있고 광동축 디지털 입력 단자 있고 아날로그 단자 다 있고 심지어는 내장되어 있는 디지털 디에이씨 칩이 이에스 공삼팔, 현존하는 올인원 앰프에 들어가 있는 디에이씨 칩 중에 최고가의 디에이씨 칩도 들어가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 영상의 주제는 한 가지 제품을 추천하기 위한 영상이 아니라 어, 스피커는 뭐 트라이앵글, 포칼, 모니터 오디오, 파인 오디오, 뭐 스펜더, 그람 이런 제품으로 준비가 됐는데 뭐 하나 더 하자면 제이비엘도 하나 추가를 해봅시다. 이런 제품들이 준비가 되는데 합리적인 비용선에서 여기에 어울리는 앰프가 뭐냐? 오디오적인 특성을 좀 더 중요시 여겼을 때는 아캄이 더 나을 것 같고 에이비 클래스 정통 영국제 에이비 클래스 방식의 음악성을 추구하고 싶다. 그러면 Naim Audio를 선택하시면 딱 맞을 것이다. 오늘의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그거인 거예요. 여러분께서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스피커 가격이 오백만 원이 넘어가면은요, 한 삼백만 원짜리 앰프로는 정말 그 탱글탱글하고 텐션감 있는 사운드 만들어내기가 사실상 어려워요. 그런데 올인원 앰프로는 거의 유일하게 이 정도 가격대에서 Arcam 에스에이 삼십만 제가 추천했던 파인 오디오, 포칼, 모니터 오디오, 스펜더, 그라함, 뭐 저 트라이앵글, 뭐 제이비엘 이런 스피커들을 한 팔십오 퍼센트가량 무난하게 그 모든 스피커들을 다 팔십오 퍼센트가량 구동을 시켜줄 수 있는 정말 거의 유일한 앰-, 올인원 앰프가 바로 Arcam SA30이에요. 그런데 그런 오디오적인 느낌과는 별개로 나는 좀 더 부드럽고 풍성한 사운드를 듣고 싶다라고 하면 Naim Audio. 딱 오늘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 앰프와 스피커의 매칭 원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앰프가 좋은 앰프인지에 대해서 잘 모르셨던 분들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추천의 이유에 대해서 가능한 합리적이고 핵심적으로 잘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잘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